우리 이제 브롤볼 우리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종종 패밀리 TV입니다. 자, 소개 켜주세요.
안녕하세요.
종종 원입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종종 2입니다. 안녕하세요. 종종 아빠예요. <laughs> 자, 우리 오늘부터 브롤 하기로 했는데 어떤 거 할까요?
저는 브롤볼입니다.
네, 오늘은 브롤볼 시작할게요.
전 한 번 안에 이거 뽑아요.
오, 그렇죠. 우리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준비 완료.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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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완료. 시작. 자, 시작합니다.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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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브롤볼, 브롤볼 시작. 누가 이길 것인가? 자, 시작합니다. 자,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오, 세다, 세다. 오, 세다, 세다. 오, 세다, 세다. 오, 세다, 세다, 세다. 오, 세다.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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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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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미안, 미안. 오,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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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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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우, 세다, 쟤네. Oh my God. 자, 다시 힘을 실어서 다시 시작. 다시 시작하는 거야. 와우, 소나 센데? <laughs>
아빠, 나 4개 꺾였어.
네 개나 꺾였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우리 브롤볼 맞아? 브롤볼 우리 잘하는 거 맞아? <laughs> 우리 또 브롤볼이야? 자, 브롤볼 갑니다. Let's go. Let's go.
앙아, 네가 해야죠.
네. Let's go. Go, go, go. 자, 시작합니다.
우리가 거다. 꼭.
우리가 이길 겁니다.
말고.
갑니다. 시작. Let's go.
여기에서 포코를 왜 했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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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우리가 이길 거야. 우리가 이길, 우와, 세다. 가져가, 가져가, 종아, 가져가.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아! <laughs>
내가 때릴 거야.
아, 때릴걸. 안타깝다, 그치?
나 죽었어, 포코.
벌써? 벌써? 벌써면 안 되는데. 벌써? 나왔어? 오, 이거 먹힌다, 먹힌다. 골 먹힌다, 골 먹힌다. 골 먹힌다, 골 먹힌다, 골 먹힌다, 골 먹힌다, 이거. 골 먹힌다, 골 먹힌다.
나갔어.
와! <laughs>
그래.
아, 이럴 수가. 계속,
아빠, 내가 딴 일로 해줄까?
너가 센 일로 해줘. 누구를 해주려고?
뭐? 물건이 아니야.
누가 제일 셀까?
아빠, 우리 하이스트나 하자. 우리 모으는 하이스트나 하자.
하이스트? 하이스트. 하이스트가 어딨지?
이들 맵 보여.
하이스트. 하이스트 갔어요.
승주만두.
자, 아빠 8비트. 종아는?
난 얘.
Go! I'm ready! Yes.
Be careful.
자, 자, 자. 시작합니다.
정말야.
오, 이거는 뭐야?
나 쟤.
뭐 이런 맵이 다 있어. 이거 먼저 부시는 게 이기는 건가?
종아야, 여기 봐. 종아야, 여기 상자를 부숴. 상자. 상자. 마지막에 내가 부쉈다.
우리가 이겼네? <laughs> 야, 이거 어렵다. 뭐 이런 맵이 다 있지?
이런 맵 다 있으면 좋지.
이런 맵 있으면 좋아? 다음 우리 무슨 맵 할까?
녹아웃은 내가 했는데 안 되더라.
노가웃?
안 돼.
오, 그렇구나. 그럼 우리 잼그랩이지?
응? 어?
잼그랩.
나 쟁글을 초보인데?
초보야?
응. 나 쟁글을 초보야.
자, 아빠 제일 좋아하는 다 준비됐나요? 자, 시작합니다. 준비 완료!
나도요.
자, 갈게요.
Go!
왜 아직 안 골랐어? 자, 갑니다.
Go! Go!
Go go go!
이거 지금 나 트로피 완전 와장창 꺾인다.
왕창 꺾이니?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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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면 되지, 이기면 되지, 이기면 되지. 아빠 얘 제일 좋아해? 아빠 제일 좋아하는 애야, 얘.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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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 간다, 간다, 간다.
먹어줘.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
오, 얘는 뭐니? 오, 잘 가, 잘 가고 있어.
먹고 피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저 뒤에 숨어 있어, 숨어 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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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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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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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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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 뭐야?
발사한다.
발사해. 발사해, 발사해. 발사해, 발사해. 아빠 막았지? 막았지, 막았지?
가야 돼. 못한다.
예! 이겼어. <laughs>
근데 완전
쟁글 초본데 이겼네? 그치? 잘했네?
이것도 중요하고
우리가 잘한 것 같아. 자, 다음은 뭘로 할까요?
상자 하나 열고.
상자 하나 열고 뭐가 나왔을까?
상자 아닌가?
상자가 아니고 보석이네.
보석. 좋아, 좋아, 좋아.
이야.
20개 살수. 정말 잠깐만. 다른 걸로 바꿀래. 어떻게 바꿔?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쟁글랩합니다. Let's go. 우리 눌러.
나 눌러?
우리 종종 패밀리. 우리 종종 패밀리. 오늘 처음인데 그래도 승리를 해야지. 그치? 소나 빨리 해주세요.
아빠, 그럼 이 쟁그랩 끝나면 바운티 이거 몇 번 하는 거다.
응. 그래.
아빠 눌러.
아빠는 했어요. 이거 끝내고 그 다음에 bounty 가는 겁니다.
아, 이번 느낌 왜 안 좋? 기분이 안 움직이는
매우 안 좋은가요? 이번 느낌이? 오, 안 좋으네. 매우 안 좋으네. 이번 느낌.
Seriously? This.
오, 잘하고 있어, 종아. 잘하고 있어. 오, 오, 이럴 수가.
매우 안
오, 오, 이럴 수가.
좋아. 내가 왠지 몰랐는데.
지금 막상막하야, 막상막하. 막상막하. 막상막하.
나 죽였어! 너 착해!
오.
아, 동아야, 아빠 좀 뭐해? 아,
Oh my God, oh my God, strange.
동아 때문에.
Oh my God, strange. Oh my God, strange. Oh my God, strange. Oh my God, strange.
이게 다 동아 때문에.
아, 남의 탓하는 거 없어요. 다 우리의 탓이야, 다 우리의 탓.
포포, 포포 어딨어?
아, my God. 졌네.
예!
나가, 나가, 나가. 자, 우리 뭐 어떤 거? Bounty?
50개밖에 안 돼.
Bounty 시작입니다. Bounty. Bounty 시작.
아직. 아직! 하지 마. 아직 하지 마. 하지 마. 아직 준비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종원. 이거 다 지금, 이거 다 나오고 있어요. 종원.
오랜만에 이걸로 해보자.
오랜만이면 아빠도
안녕.
오랜만에 에드거.
정말 너무 오랜만에 먹으면
Let's get this 우리 종아 좋아하는 포코네.
그도 뜬네요?
응.
뜬네요?
자, 시작합니다.
남?
자, 우리 이기는 거야, 이기는 거야, 이번에. 우리 이번에 이기는 거야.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졌다.
이거 뭐야?
졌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I'm lagging.
뭐야?
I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어렵다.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So lame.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다.
Get away from me! You can't make me! Wow, you are so awesome. Back on the grind. Leave me alone! YOLO! Woo!
이거 하나도 아닌데?
Get away! Wow, you are so awesome. YOLO!
이거 너무 어렵다.
Woo!
이거 무슨 맵이야? 무슨 맵이 이래?
왜 이거
This is so lame. Don't be salty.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이건 안 좋아해.
I'm shook.
졌다.
<laughs> 야, 이거는 완전 일방적으로 졌다.
Don't be salty. Back on the grind.
자기가 아빠를 때려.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야, 이거 너무 어렵다. 그치?
롤라가 나에서 너무 어려워.
롤라였어, 상대방이? 다시 한번 갈 거야?
상대방이 롤라니까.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Too pretty for
그래, 그러면 I'm ready 해야지. I'm ready.
고!
Go, go, go.
아빠 잠깐, 나 그럼 콜트로 해서 안전지대 만들까?
근데 벌써 이미 시작했어.
This is so lame.
이미 시작했어.
아니, 다음번에.
다음번에 가는 거야, 다음번에.
CEO of Brawl Stars. Don't be salty.
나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지?
So lame.
어어. Sorry.
Do this if I wanted to.
먹었어?
정말 나이스.
오, nice. 종아, nice. 어, 뭐야, 이거.
So lame. Back on the grind. Lol. Don't be salty.
이거는 사이키지.
Boring. I low-key want to win this game. Leave me alone. Wow, you are so awesome. This is so lame. Leave me alone.
아니야.
Back on the grind. I low-key want to win this game. So lame.
아하. 아, 아깝다.
아빠, 바로 벽 뚫기 전격 간다.
응. <laughs> 어디로 가?
Boring.
벽 뚫기 전격.
Brawn and
완전.
아빠, 이거 다른 애로 해야겠는데? 얘 너무,
비비로 해. 버블검은 그냥 내면 되잖아.
그래?
어, 이거 다 막혀 있잖아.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빠, 그런데, 벽 뚫을 수 있는 애가,
응, 응,
예를 든 둘이 벽 뚫면 거기 옆으로
아빠 해봐.
응,
띠용띠용이 하면 되잖아.
응.
띠용띠용이 하면 되잖아.
응. 그래?
그리고 같은 경우는 거기에 일로가 거길로 영역 나오고. 아빠 잠깐만 가지마.
왜?
잠깐만.
<laughs> 종아 갔다.
I love you, Mr. Bat.
안 죽었어?
Nails hard as a rock.
이게 아빠 여기에서 그냥 공격해.
<laughs> 아빠는 거기 공격 못한다. <laughs>
아빠는
Bye-bye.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Wow, so much hate.
이겼어?
Smack attack! Bye-bye. Smack attack! Let's play! You made a big mistake! Oh my gosh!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오빠 이겼어?
You want this! Double trouble! Swing and a miss. Home run! You want this!
예, 이겼다.
역시 아빠의 띠용띠용.
띠용띠용이야? 자, 우리 같이 하는 거는 이번이
중화 대형 상자 하나 더요.
<laughs> 우리 같이 하는 건 이번이 마지막.
에이.
오늘은 여기까지. 마지막 브롤로까지만 하고 오늘의 마지막 게임을 할 거예요.
마칩니다.
네. 자, 오늘의 마지막은 무슨 경기?
Don't mess with the bull!
과연.
과연 무슨 경기로 할까요?
딘딘딘딘딘. 딘딘딘딘딘딘. 딘 딘딘딘딘딘. 딘딘딘딘딘.
결정됐나요?
아빠가 결정.
<laughs> 오늘의 마지막은
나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시즈팩토리 됐나? 시즈팩토리는 안 되네. 오늘의 마지막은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바운티. <laughs> 자, 시작합니다.
Brawn and beauty.
<laughs> 벽뚫기 전력 바로 가지.
자, 마지막 우리의 게임은 바운티 시작합니다.
벽뚫기.
벽뚫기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친구분이 다 가네.
Hey, show some respect.
자, 여기 뚫어버렸어. <laughs> 여기 뚫어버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다 뚫어버린 거 아니야? 자, 빨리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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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라. 아빠가 때린 거 아니에요. 아빠는 안 때려줘요. 우리 아들 안 때려줘요. 오, 와우. 우리 종아가 제일 잘해. 우리 종아. 막 때려, 막 때려. 우리 종아 막 때려. 우리 종아 막 때리고 있어, 막 때리고 있어, 막 때리고 있어. 막 때리고 있어. 우리 비비도 막 때리고 있어, 막 때리고 있어. 막 때리고 있어, 막 때리고 있어, 막 때리고 있어, 막 때리고 있어. 막 때리고 있어. 아, 우리 아들이 하려고 그랬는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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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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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이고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
응? 모두 모두 잘하고 있어. 모두 모두 잘하고 있어.
벽돌기 한번 해볼래.
벽돌기, 벽돌기. <laughs> 벽돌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Yes. Yes.
마지막까지 완성.
자, 우리는 여기까지 완성. 마지막을 이겨서 정말 다행이에요. 자, 모두 다
아빠, 나 이거 못 봐.
이겼어요. 자, 우리는 여기서 안녕.
아빠, 여기서 마친다.
Time to take out the rubbish.
괜찮아요. 우리 여기서 안녕.
바보.